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도리 뜨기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 실, 그리고 대바늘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실의 끝을 찾아주세요. 선생님 미리 이렇게 찾아놨어요. 실의 끝을 찾고 실을 어, 엄지와 검지를 V 모양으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실을 조금 풀게요. 이렇게 걸어줍니다. 걸어줍니다. 남는 실이 어느 정도냐면 대바늘보다 길이, 여기 나무로 된 곳 길이보다 좀 더 길게 해주세요. 그래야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야 당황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살짝 잡아주세요. 준비됐나요? 그런 다음에 대바늘이 이렇게 줄로 이어져 있고 두 개예요. 그 중에서 하나를 먼저 들어주시고 잘 따라와야 돼요. 이제 코를 먼저 우리 잡을 거예요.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제일 밑에 기준이 되는 거예요. 보면은 엄지와 검지 사이에 있는 이 실을 대바늘로 걸어서 앞으로 잡아당겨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꼭 고무줄로 별 만들 때처럼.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실에다가 대바늘을 걸어줄 거예요. 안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그 다음엔 이쪽 두 번째 손가락에 있는 실 있죠? 그 실에다가 이렇게 살짝 걸어줘요. 그 다음에는 엄지 쪽에 있는 고리 안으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안전하게 옮겨준 상태에서 실을 잡아당겨요. 살살살 잡아당겨요. 그러면 한 코, 두 코가 만들어졌어요. 네. 요건 나중에 우리 정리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연습으로 지금 여섯 코를 만들 거예요. 지금 두 코 됐고요. 그 다음 요 실을 잠깐 놔두고 이렇게 긴 실을 또다시 이렇게 손가락 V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줘요. 잡아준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에 있는 요 실을 대바늘로 걸어줍니다. 이렇게 잡아당겨요. 그럼 벌써 세 코예요. 또 V, V 한 상태에서 요 실을 대바늘 끝으로 아래에서 위로 쭉 잡아당겨줘요. 간단하죠? 그 다음도 아래에서 위로.
벌써 셋, 넷, 다섯 코예요. 그 다음 또 V 한 상태에서 요 실을 아래에서 위로 잡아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가 됐어요. 혹시 조금 더 넓게 하고 싶은 친구는 여덟 코까지 떠도 괜찮아요. 자, 이 상태에서 직접 한번 실뜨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목도리 만들어 볼 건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여기 지금 우리 코 만들어 놓은 곳을 왼손에다가, 그리고 오른손은 이제 아무것도 없는 이 대바늘을 잡아주시고, 그다음 오른손 세 개로는 이 실을 많이 잡을 거예요. 아니면 걸려가지고 불편해서 이 실을 많이 잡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V자가 됐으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항상 첫 코는 걸러줍니다. 거르기라고 하는데 거르는 거는 그냥 빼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밑에서 위로 찔렀죠. 살짝 찌른 다음에 이걸 살짝 앞으로 해주세요. 너무 세게 하다 보면 코가 다 빠져요. 그럼 처음 할 때 당황스러워서 빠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그냥 빼줘요. 쉽죠? 첫 코 끝. 그 다음엔 겉뜨기라는 방법으로 우리가 목도리를 뜰 거예요. 겉뜨기는 제일 쉬운 방법인데, 여기 코가 있으면 아래에서 위로 구멍 사이로 바늘을 찔러줘요. 살살살 찔러주고 끼어, 이렇게 끼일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실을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감아줘요. 다시 해볼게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감아줘요. 감아주고는 가만히 있지 말고 이렇게 살살 잡아당겨요. 당겨서 여기가 그래도 조금 꽉 끼게 당겨주고, 요 손으로 얘를 살짝 밀면서 보세요. 이렇게 빼줘요. 빼준 다음에 요 실을 여기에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럼 두 코가 됐어요. 그 다음에 또 겉뜨기를 끝까지 반복하면 돼요. 나머지 네 코도 밑에서 위로 찔러주고 실을 감아주고 빼주고 쏙, 그 다음에 여기 빼주고, 다시 오른쪽에 대바늘로 왼쪽에 코를 밑에서 위로 찔러주고 살살살 천천히 할게요. 그 다음에 바깥에서 안쪽으로 실을 감아주고 조금 당겨줘요. 처음 할 때는.
그 다음에 또 쏙 빼주고. 무슨, 그냥 영상만 보면 무슨 말인가 싶지만 해보면은 감이 와요. 쉬워요. 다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찔러주고 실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감아줍니다. 그리고는 또 쏙 빼주고, 그리고 마지막도 밑에서 위로 찔러주고 바깥에서 안쪽으로 감아주고 쏙 빼줍니다. 자, 빠지지 않게 안으로 밀어줘요. 어, 처음이어서 너무 긴장해서 실을 너무 세게 잡아당기다 보면 얘가 빡빡해져요. 그래서 너무 빡빡하지 않게 조절을 스스로 해가면서 합니다. 자, 그 다음 방금 한 거를 계속 반복해서 한 오십에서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될 때까지 하면 돼요. 해볼게요. 어, 먼저 첫 코는 걸러준다 했어요. 실이 지금 굵은 편이어서 갈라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빼주고, 아래에서 위로, 밖에서 안으로 감아주고 쏙 빼주고, 아래에서 위로, 밖에서 안으로 감아주고 쏙 빼주고, 아래에서 위로, 밖에서 안으로 감아주고 쏙 빼주고, 아래에서 위로, 밖에서 안으로 쏙 빼주고, 아래에서 위로, 밖에서 안으로 쏙 빼주고. 자, 이 과정을 반복해 보세요. 그러면은 예쁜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어, 구멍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목도리를 끼울 수 있는 구멍인데요. 선생님이 지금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요, 요만큼 떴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한번 먼저 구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걸러주세요. 걸러주고, 두 번째는 겉뜨기, 세 번째 코도 겉뜨기. 자, 이 상태예요. 더 이상 하지 마시고 멈춘 상태에서 바늘을 그대로 뒤집으세요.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뒤집으면 실을 뒤로 넘기세요. 뒤로 넘겨요. 자, 이 상태에서 또 오른손으로 뜨개질을 계속 해줍니다. 한 코는 거르고, 두 번째 코 겉뜨기, 겉뜨기.
자, 요렇게 해요. 그럼 여기는 안 떠지고 이쪽만 떠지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줘가면서 할게요. 그리고 요걸 한 번, 두 번 해줬죠, 지금? 또 한 번, 두 번 반복할 거예요. 첫 번째 코는 걸러주고, 두 번째 겉뜨기, 세 번째 겉뜨기. 자, 여기까지 됐으면 어떻게 한다? 그렇죠. 바늘을 뒤집어 주세요. 뒤집으면 요렇게 돼요. 그럼 실을 또 뒤로 넘겨주고, 넘겨준 상태에서 한 코 거르기, 그 다음 겉뜨기, 겉뜨기, 이렇게 돼요. 그럼 어, 여기는 짧고 여기는 길어진 게 눈에 보이나요? 네. 이렇게 하면 한눈에 보일까요? 네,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는 실을 잘라주세요. 이 정도 남겨놓고 그냥 잘라주세요. 싹둑. 음. 됐나요? 네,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엔 어떻게 해주냐면 얘를 이쪽, 여기 있는 걸 이쪽 바늘로 옮겨줄 거예요. 쭉쭉쭉쭉 당겨주세요. 항상 실이 중간중간 꼬일 수 있으니까 정리하면서 해주세요. 와라 와라. 자, 이렇게 해줬어요. 그 다음엔 어? 이쪽으로 옮겼으니까 여기가 짧으니까 여기를 떠줘야 될 것 같은데 실이 없잖아요. 그럴 땐 여기 지금 잘라놓은 거 있죠? 음, 잘라놓은 실, 긴 실, 이 실을 이용해서 해볼 거예요. 한번 잘 봐주세요. 먼저 한 코는 걸러줍니다. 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엔 겉뜨기를 해야 되겠죠. 겉뜨기를 하는데 선생님 감을 실이 없어요. 그러면 요 실을 이용하여 우리 긴 실 잘라놓은 거 앞에다가 여기다 살짝 놓고요. 한 손으로 잡아줘요. 왼손으로 잡아줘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뒤에서 앞으로 감아줍니다. 그리고 잘 당겨주세요. 그리고는 겉뜨기. 또 세 번째 코는 그렇죠. 겉뜨기. 실 헷갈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쏙 나와라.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엔 어떻게 했더라? 그렇죠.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주면 항상 이런 상태예요. 긴 실. 그럼 긴 실은 뒤로 넘겨주시고 한 코 걸러주고 두 번째 코 겉뜨기. 실 잡아당겨주면서 할게요. 세 번째 코도 빡빡해졌어요. 겉뜨기를 해줍니다. 나와라요. 됐어요. 그 다음 한 번, 두 번 해줬으니까 또 한 번, 두 번 더 해줘요. 거르고 겉뜨기. 세 번째 코도 겉뜨기. 겉뜨기 했으면 하나, 둘, 세 코 했으면 이렇게 뒤집어주고, 뒤집어준 상태에서 실은 뒤로 넘기기. 그래서 첫 번째 코 거르기, 두 번째 코 겉뜨기, 세 번째 코 겉뜨기. 자, 그러면 짠짜잔 이렇게 구멍이 생겼어요. 보이나요? 네. 그리고 요런 실 같은 건 이따가 마지막에 정리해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잘랐는 실은 나중에 정리할 거예요. 근데 너무 짧게 잘라서 이게 올라가지 않게 항상 이 정도 남겨놓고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어, 아까 해왔던 거 그대로 하면 됩니다. 첫 번째 코는 걸러준다. 두 번째 코 겉뜨기, 세 번째 코 겉뜨기, 네 번째 코 겉뜨기, 다음 다섯 번째 코 겉뜨기, 여섯 번째 코 겉뜨기. 실은 조금 잡아당겨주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실 마지막에 마무리할 거 남을 때까지 한번 계속해 보세요.
자, 계속 겉뜨기를 반복해서 구멍이, 구멍이 있는 곳에 구멍 끝에서부터 지금 떴는 데까지 길이를 재니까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됐어요. 이 정도까지 떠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선생님하고 같이, 선생님 실 이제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선생님하고 같이 코를 한번 막아 볼 거예요. 아까 처음에는 코를 잡아줬어요. 이번에는 코를 막아줄 거예요. 짜자잔, 엄청 굵어졌죠. 네. 코를 막아줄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따라와 보세요. 바늘을 정리해주고 먼저 첫 코를, 잠시만요. 첫 코를 걸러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코는 겉뜨기를 해줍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하던 방법이에요. 그죠? 네, 여기 한 다음에 이제 주의할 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요게 빠지지 않게 조심해주면 되는데요. 왼쪽 바늘로 오른쪽에 끝에 있는 거를 빼줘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얘로 구멍 안을 쏙 좀 가까이 할까요? 잠시만요. 조금 더 다시 맞출게요. 구멍 안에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위로 이렇게 뛰어넘어서 이 고리는 그대로 놔두고 얘를 밖으로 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살짝 나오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걸 잡아주고 이렇게 빼줍니다. 얘는 그대로 놔뒀어요. 자, 그럼 한 코가 줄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가 됐죠. 그 다음에 또 겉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방금과 똑같이 왼쪽 대바늘로 뒤쪽에 있는 코를 빼줘야 되는데 이렇게 걸어줘요. 걸어주고 살짝 앞으로 당겨 나오면서 얘 안 빠지게 조심하시고 이렇게 빼줍니다. 살살살. 자, 네 코로 줄었어요. 그 다음에 또 겉뜨기 한번 해주고, 자, 이 왼쪽 코로, 아, 왼쪽 바늘로 오른쪽에 코를 쑥 끼운 다음에 빼줍니다. 자, 코 이제 세 코예요. 또 그 다음 겉뜨기 한번, 그리고 안쪽에 또 코 걸어서 밖으로 빼주기, 이렇게 빼주기.
그 다음에 겉뜨기 한번, 그리고 안쪽 코 마지막입니다. 안쪽 코 걸어서 밖으로 빼주기. 끝이에요. 그럼 요 한 코가 여기 남았죠. 얘는 바늘을 빼주시고 이 코 사이로 코가 있으면 끝에 실을 한번 고리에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잡아당겨요. 최대한, 최대한 끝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래서 예쁘게 잡아주고 나서 한번 묶어요. 보통 안 묶고 그냥 실 정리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이거는 개인의 선택이에요. 선생님은 한번 묶어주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남은 실은, 어, 바로 자르는 사람들도 있고, 보통은요, 잠시만 봤을 때 남은 실들이 안쪽으로 오게, 내가 목도리를 했을 때 안쪽으로 오게, 같은 면에 오게 매듭을 나중에 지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어, 어디라고 정해놓지는 않아도 되는데 여기로 들어갔다가 저기로 들어갔다가 구멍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원래는 왔다 갔다 할 때, 음, 기구가 있어요. 옷핀처럼 생긴 게 있는데 우리는 그런 거 쓰지 않고 굵은 실을 썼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하겠습니다. 요거를 한 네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주면 됩니다. 음, 나와라. 요런 과정을 반복해서 실을 정리해주고, 그리고 선생님 지금 두 번밖에 안 했는데 네 번 정도 해주면 제일 좋아요. 그리고 실을 적당히 잘라주면 됩니다. 네, 티가 안 나게. 그리고 나머지 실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정리해주세요. 여기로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네 번 정도 해주고 실을 잘라주고, 마, 마, 마지막 요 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예쁜 목도리가 완성이 됩니다. 한번 끼워 볼게요. 어때요? 귀엽나요? 음, 완성입니다. 수고했습니다.